이번 시간에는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. 어, 우리가 지금 분수의 나눗셈을 하면서 분, 어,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를 했었고, 두 번째 시간으로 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했었어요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 번, 이 번 해서 이 번분의 일 번으로 하면 된다고 했죠. 이런 두 가지 방법이 있었어요. 자, 나눌 수 없을 때, 자, 분모 곱하기 자연수, 분자 곱하기 자연수하고 그 다음에 나누기 자연수 했었죠. 이거 하면은 이제, 어, 두 번째는 분수 곱하기 자연수분의 일 이렇게 했었습니다. 오늘은 이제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인데, 이건 이거 방법, 두 가지 방법 둘 다 사용 가능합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사분의 사와 삼분의 일 미터는 이 미터의 몇 배인지 구해봅시다. 그럼 문제 잘못 읽으면 이렇게 할 수 있겠죠? 곱하기 두 배 할 수 있는데, 이거는 아, 두 배라고 해야 되는데 이의 몇 배이기 때문에 이건 문제가 이렇게 되지가 않죠. 문제를 보면은 이의 몇 배니까 이 곱하기 네모가 사와 삼분의 일이 나오니까 네모를 구하기 위해선 사와 삼분의 일 나누기 일을 해줘야 되겠죠. 이게 이렇게 바뀌는 이유를 잘 모르겠다 하는 친구들은 우리가 곱셈할 때 곱셈을 나눗셈식으로 바꾸는 거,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를 알아봅시다 했던 삼 학년 때 걸 보면 좋겠습니다. 예를 들면 이거죠. 이 곱하기 삼은 육이에요. 근데 여기 삼 자리에 네모를 넣어보겠습니다. 이 곱하기 네모는 육이죠. 그런데 여러분이 삼이란 건 알아요. 어떻게 알았냐? 구 구단 이, 삼은 육을 해, 할 수도 있었고, 또는 육 나누기 이는 삼 이렇게도 구할 수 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, 이 곱하기 네모는 사와 삼분의 일. 자, 네모 자리, 네모 자리 이렇게 왔죠? 육 자리에 누가 가야 돼요? 사와 삼분의 일이 와야 되겠죠. 자, 그 다음 나누기 이 자리, 이 자리에 똑같이 이를 이렇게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왔습니다. 여러분이 이런 거 풀 때, 네모가 특히 들어가는 문제를 풀 때 좀 어렵다 싶으면 이렇게 간단한 걸로 이렇게 모양을 바꿔보고, 그 다음에 어느 자리에 어느 숫자가 들어가야 될지 그대로 옮겨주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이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사와 삼분의 일 나누기 이죠. 어떻게 계산하면 좋을까? 우리가 두 가지 방법이 있었죠. 첫 번째, 그 분수의 나눗셈 할 때, 자, 사와 삼분의 일 그 자체로 나누기는 조금 여러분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 가분수로 바꿔주세요.
가분수로 바꾸면 삼분의 십삼이 되겠죠. 나누기 이. 이 상태로 보겠습니다. 십삼과 이는 나눌 수 없으니까 분모 분자에 똑같이 자연수 이를 곱합니다. 삼 곱하기 이분의 십삼 곱하기 이. 그러면 육분의 이십육 되죠? 나누기 이. 육분의 자, 이십육 나누기 이. 육분의 십삼. 그래서 이와 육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. 자, 다음 음, 이거 대분수하고 이거하고 분수하고 나눠서 해도 되는데 그러면 틀릴 어, 그런 가능성이 매우 많습니다. 그래서 가분수라는 거예요. 자, 삼분의 십삼 나누기 이 요거 할 때 어떻게 하라 그랬죠? 앞에 친구는 그대로 앞에 분수 그대로 쓰고 나누기는 뭘로 바꿔라? 곱하기. 이는 자 머릿속에서 일분의 이로 바꿔주라 그랬죠? 넘어올 때는 어떻게? 분모 분자 자리 바뀌어서 이분의 일, 육분의 십삼, 이와 육분의 일 되겠습니다. 자, 사, 삼과 사분의 일 나누기 이를 계산하는 방법 알아보세요. 나누기 이. 자, 이게 갑자기 십삼에서 이십육 된 이유를 살펴보면 지난 시간에 했던 거죠. <coughs> 삼분의 십삼 나누기 이를 할 때 십삼과 이를 바로 못 나눠주니까 분모와 분자에 똑같이 몇을 곱한 거예요? 이를 곱한 겁니다. 육분의 이십육. 그래서 여기가 육이 되고 나누기 하면 육분의 십삼, 이와 육분의 일 되겠죠. 자, 이게 이제 두 번째 방법이죠. 삼분의 십삼 가분수 바꾸고 그대로 두라고 했죠. 나누기는 곱하기로, 이는 일분의 이로 생각해서 바꿔주니까 이분의 일, 육분의 십삼, 이와 육분의 일 똑같게 결과 나오겠습니다. 연수와 쓸개 계산 방법을 보고 뭐가 더 편하다. 둘 중에 뭐가 더 편합니까? 일 번이 편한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. 이 번이 편한 친구들도 있을 거고. 그렇죠. 자기가 편한 대로 쓰는 게 좋습니다. 그렇게 생각해요. 근데 이제 나중 되면 이 방법이 아무래도 이걸 자연수를 또 곱해주는 하나의 과정이 더 추가되다 보니까 잘 안 쓰게 되죠. 아마 슬기가 쓰는 방법을 많이 쓰게 될 겁니다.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 하는 방법. 대분수를 뭘로 바꾼다? 가분수로 바꾼다. 그 다음 분수 나누기 자연수 몇 가지 방법? 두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푼다 라고 하면 되겠죠. 넓이가 삼, 이와 삼분의 이 미터 제곱미터인 직사각형의 가로는 사 미터입니다. 세로를 구해봅시다. 넓이는 뭐 곱하기 뭐죠? 가로 곱하기 세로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 그대로 넣어주세요. 숫자를 위치에다가. 자, 이와 삼분의 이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몰라요. 그쵸? 자, 이럴 경우에 네모를 구해야 돼. 여기서 딱 막히는 친구들 또 생기죠. 그러면 어떻게 해라? 이걸 최대한 간단한 식으로, 비슷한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라 했죠. 여기다 할게요. 육은 삼 곱하기 네모예요. 여러분 네모는 몇, 몇이죠? 이. 구구단으로 해서도 알 수 있지만 어떻게 계산을 하면 되겠다? 육 나누기 삼은 네모가 나오겠죠. 그래서 여기서 육 짜리 있는 거 이와 삼분의 이가 되겠죠. 나누기 삼 짜리 있는 거 뭡니까? 사 하면 네모가 나온다는 거예요. 이렇게 이제 간단한 식 이용해서 이렇게 푸는, 네모가 있는 식 푸는 거 한번 연습해보면 좋겠습니다. 이와 삼분의 이 나누기 사는 물론 그냥 바로 풀 수 있는 친구는 바로 하면 돼요. 굳이 안 해도 되고. 세로를 구해보세요. 자, 그러면 첫 번째 뭘로 바꾼다? 가분수를 대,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꿔야 되겠죠. 실수했어요. 대분수를 가분수로. 그러면 이와 삼분의 이를 바꿔주면 삼분의 팔이 되겠죠. 그 다음 나누기 하는데 두 가지 방법 다 해보겠습니다. 삼분의 팔 나누기 사, 팔, 사 바로 나눌 수 있죠. 삼분의 팔 나누기 사, 삼분의 이 이렇게 구할 수 있겠고, 두 번째 방법 삼분의 팔 그대로 쓰고 나누기는 뭘로 바꾼다? 곱하기 사는 머릿속에서 일분의 사로 바꾸고 올 때는 분모 분자 자리 바꾼다. 그러면 십이분의 팔 약분하면 삼분의 이. 여기서 바로 약분해도 됩니다. 결과 같죠? 이거 같은 경우에 이게 더 편하죠. 그래서 어, 아까 앞에서 얘기했듯이 본인이 편한 방법으로 사용합니다. 자, 하나의 팁을 주자면, 자, 이 위에 거랑 이거랑 바로 나눌 수 있다 할 경우는 이게 좀 더 편할 수 있어요. 근데 나, 바로 나눌 수 없다 그러면 이 번을 써야 되겠죠? 요거 둘 사이의 관계를 보면 좋습니다. 자, 세로 맞게 구했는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? 알아보는 방법. 검산을 해보면 되겠죠. 네? 선생님, 나누기 검산은 우리가 나머지 있고 뭐 그럴 때 쓰는 거 아닌가요? 네, 그런 것도 검산이지만 우리가 답을 검사하는 것 자체를 검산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가로가 사였고 세로가 삼분의 이였죠. 그럼 삼분의 팔, 이와 삼분의 이 연료가 똑바로 나오죠. 그래서 옳은 식이 되었습니다. 계산해 봅시다. 두 가지 방법 모두 해보겠습니다. 우선 가분수로 바꾸면 칠분의 구 나누기 이. 구와 이는 서로 나누어 떨어지지 않아요. 그래서 분모 분자에 똑같이 이를 곱해줍니다. 십사분의 십팔 나누기 이, 십사분의 구. 두 번째 방법, 칠분의 구 나누기 이는 자, 칠분의 구 그대로 쓰고 나누기는 곱하기로 이는 일분의 이로 생각해서 분모 분자 바꿔준다고 했죠. 십사분의 구.
자, 가분수로 바꾸면 오분의 이십일 나누기 삼. 둘 서로 나뉘죠. 오분의 이십일 나누기 삼. 오분의 칠, 일과 오분의 이. 두 번째 방법, 오분의 이십일 나누기 삼. 앞에 거는 할 거 없어요. 항상 그대로입니다. 나누기는 곱하기로, 삼은 일분의 삼으로 바꿔서 올 때는 분모 분자 바꿔서 삼분의 일, 약분, 약분, 오분의 칠, 일과 오분의 이. 자, 마찬가지로 가분수로 바꿔서 십칠과 사는 안 나눠 떨어지죠? 그러니까 자연수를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합니다. 이십사분의 육십팔 나누기 사, 이십사분의 육십팔 나누기 사, 이십팔, 이십사분의 십칠. 더 이상 안 나눠 떨어지죠? 여기서 끝납니다. 육분의 십칠 나누기 사. 자, 앞에 거는 그대로 항상 육분의 십칠 나누기는 곱하기로 사는 일분의 사로 생각해서 올 때는 분모 분자 바꿔줘라. 이십사분의 십칠. 팔분의 십일 나누기 오. 십일과 오는 안 나눠 떨어지죠? 분모 분자에 똑같이 오를 곱합니다. 사십분의 오십오 나누기 오를 해야 되죠? 사십분의 오십오 나누기 오, 사십분의 십일. 두 번째 방법, 팔분의 십일 나누기 오. 팔분의 십일은 그대로, 나누기는 곱하기로, 오는 일분의 오로 생각해서 바꿔주면 오분의 일, 사십분의 십일. 네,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지난 시간 거하고 이번 거하고 같이 이제 반복해서 보면서 하면은 이 분수의 나눗셈 어렵지 않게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